자, 세 번 연속 한 방에 찾았어요. 자, 한 방에 증오키 다 수집 끝났습니다. 이제 구덩이에서 탈라샤 갑바 득템했습니다. 거의 뭐 게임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체 아이템 세팅 한번 보여드리고 스타트 끊을게요. 자, 무기는 참나무 심장을 끼고 있고요. 참나무 심장 같은 경우에는 모든 스킬의 시전 속도, 게다가 모든 정력까지 상당히 높아서 모든 마법 캐릭터들의 기본 베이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뚜껑은 앵벌을 위해서 찬을 극각으로 올 수 있는 토파즈를 3개를 꼽아가지고 극매찬을 세팅해놨고요. 갑바 같은 경우에는 탈갑을 껴놨는데 탈갑을 뭐 소서리스가 끼는 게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소서리스가 기본템입니다. 하지만은 탈라샤 갑바에는 무슨 기능들이 있느냐? 전기, 번개, 화염 정력이 40, 40, 40이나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한 개면은 저항력 세팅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매찬까지 극악으로 있어가지고 초반에 수수께끼 없을 때는 이게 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펜스도 상당히 높죠. 그리고 역시나 벨트도 탈벨트를 껴놔가지고 추가 옵션도 받을 뿐더러, 그리고 팔라딘한테 가장 좋은 민첩성, 게다가 매찬까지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죠. 그리고 목걸이는 대군주 암유를 껴놨는데, 대군주 암유 같은 경우에도 모든 스킬 1스킬에 20공속에 번개 정력까지 있어가지고 세팅하기가 상당히 이롭습니다. 그리고 방패 같은 경우에는 45올레짜리 헤럴드 쉴드를 득템을 해가지고 35패키까지 업그레이드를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번개 화염 정력이 있는 매찬 장갑을 껴놨고요. 그리고 부츠는 배추를 껴놨습니다. 40매찬이 붙은 건데 이건 50매찬까지 붙을 수가 있죠. 그래서 매찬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데 일단은 초반에는 그냥 그냥 배추 자체만 있는 것만 하더라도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지 한쪽은 레어 패캐링인데 그냥 뭐 없어가지고 껴놨고요. 그리고 한쪽도 패캐링인데 역시나 없어가지고 껴놓는 건데 한 이쪽은 번개 정력이 높아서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압은 사냥터까지 빠른 이동을 위해서 텔봉을 껴놨고요. 인벤에는 번개 파기참 70짜리를 껴놨습니다. 으뜸이죠. 70에서 90까지가 있는데 수치가 이거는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면을 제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번개 저항력이 저항력을 낮추는 게 아니라 이면을 제거를 해주고 내 저항력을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빼면은 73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이 저항력을 낮추는 거니까 수치가 낮을수록 좋은 거겠죠. 그리고 팔라 전투 32피참도 제가 드랍을 해가지고 껴놨고요. 그리고 요거는 애니참은 이 맨땅 캐릭으로 직접 잡았습니다. 저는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세팅을 조금 바꾸니까 잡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20, 17짜리를 드랍을 해가지고 먹고 껴놨고요. 그리고 매참을 높이기 위해서 매참참 2개, 그리고 떨어진 저항력 참을 위해서 지금 번개 저항력 참을 주웠는 걸 한 개 껴놨고요. 그리고 오울레 참도 한 개 먹어서 제가 껴놨습니다. 그리고 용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드랍한 그랜드 크라운 같은 경우는 이점이 극악의 라흡과 그리고 화염저항, 그리고 이제 삥까지 있어서 용병 삥밥, 용병용 또는 삥밥이 본 캐릭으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흡 세팅 때문에 이제 껴놨고요. 갑바는 연기인데 연기가 모든 정력 50이나 올려줘가지고 상당히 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기는 다이아몬드 통찰을 껴놔서 원거리 공격을 하는데 기본 딜도 보태주면서 지금 명상 오라로 부족한 마나를 수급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을 시원하게 해놨습니다. 자, 그럼 오늘 공포 영역 하루 종일 잡아볼 건데요. 오늘 진짜 기분 내키면은 밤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메시아머는 까봐야 되지요. 100피 4손 나오면 메시아머도 가격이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 있습니다. 코딱지만큼. 예, 둘 다 코딱지네요. 이것도 코딱지고. 이건 뭐더라?
오케이. 예, 뭐 안 쓰는 겁니다. 요거는. 언뜻 봐서는 뭐 스킬도 높고, 요거 레벨이 81이어가지고, 이거 뭐 대장급 아니야 라고 하는데, 얘 대장 아닙니다. 쫄따구입니다. 예, 안 쓰시면 팔아야죠. 안 쓰는 건 팔아야 됩니다. 와! 자, 이거 만약에 ethereal에 4소켓이다. 용병 갑바 바꿉니다. 아, 이런 스벌. <laughs> 잠깐만요. 야, 4소켓 아콘. 오, 시작하자마자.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건 무슨 호랑말귀 같은 득템인가요? 물리피해. 가장 선호도가 낮은 거죠. 가장 거래가 안 되는 걸 보시면 되는데, 이거 변동 옵션은 10에서 20이거든요. 낮을수록 좋은 거라 그랬죠. 그래서 10%가 나오면 그래도 가격대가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득템. 미리미돈 랩제. 아니, 이거 심재 2천만짜리 아닙니까? 예, 오! 20달러 타격 회복에 민첩성 번개정리 화염정력. 옵션 베스트는데, 베스트는데는 무슨 소리지? 옵션은 베스트인데, 와, 설마. 오! 와, 이런 스벌! 10K 나오는데 맞냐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 자, 이거 둘 중에 한 개면은 제가 오늘 그냥 종방합니다. 15내구 15방상 3소켓. 또는 15방상 15내구 4소켓. 또는 ethereal 15방상에 2소켓. 2소켓도 돼요. 3소켓, 4소켓 다 됩니다. 자, 일단은 노에테니까 3소켓, 4소켓만 봅시다. 아, 4소켓, 4소켓 이거, 아, 이 겁나 짜증나게 애매하다. 제발 ethereal. 진짜 ethereal 나오면 내 진짜 꽈 죽간다. 야, 노에테네. 아, 바꿀까? 또 한계성이 있거든요. 여기 있다. 빈결로 해가지고 제가 좀 더욱더 안전하게. 랄, 티르, 탈, 솔! 오, 그때! 야! 야, 씨! 스웰런 크리스탈. 우리 소일고 형님이 아주 시원하게 지금 또 고생을 해주시니까. 뭐야. 지금 유일하게 runeword가 없는 게 봉류입니다. 2소켓, 3소켓 봉. 2소켓, 3소켓 봉이 앞으로 runeword가 새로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333 드셨다. 무조건 keeping해두세요. 자, 이 말 안 듣고 나중에 333, 나중에 이거 runeword 됐는데, 와, 이거 옛날에 나 지존 먹었는데, 와, 지금 팔면은 50만원, 100만원인데 늦습니다. 지금 keeping해두세요. 자, 됐죠? 제가 미리 여기 오신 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예. 워벨트.
자, 워벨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힘과 번개저항력, 화염저항력이 극강으로 붙은 불멸 벨트, 바바리안 세트 벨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래는 물론 안 됩니다. 예.
빵 어림없.
<laughs> 뭐야? 뭐. 사이드. 그레이? 사이드 4소켓! 사신뼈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사신뼈대. 자, 사이드 4소켓. 이게 왜 사신뼈대라고 하냐면은 이거를 착용을 했을 때 사신소서, 그러니까 죽음의 저승사자 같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름을 붙인 건데, 여기다가 무공을 만들어가지고 소서리스가 본 캐릭용으로 쓰죠. 자, 제가 먹은 사소 사이드랑 증오의 정수랑, 자, 고통의 정수 한 개, 자, 교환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또 정수 4개를 모았죠. 각각의 정수, 바알한테서 먹는 파괴 정수, 그리고 메피한테서 나오는 증오의 정수, 그리고 안다리엘이랑 두리엘에서 나오는 고통의 정수, 디아한테 나오는 공포의 정수, 전부 다 먹은 드랍을 한 거를, 교환한 것도 있었나? 요거를 변환을, 큐브에 넣고 변환을 누르면은 면제로 됩니다. 그럼 제가 면제를 또 활용할 수가 있지요. 자, 제가 금방 먹은 물리파괴 참을 귀염 뚜껑이랑, 예, 교환합니다. 나도 배를 주고 5분 받고 싶어요. 어림없습니다. Ethereal? 삼소켓 노다 쓰지? 이런가요? 와, 이거 욕심나는데? 와, 이거 욕심나는데요? 잠깐만. 고급 다이어뎀 쓰고 있었잖아요? 이게 룩이 거의 뭐 음스크예요. 음스크. 자, 멋있게 왕자처럼 전사처럼 이렇게 바꿔야지요. 자, 야, 끝났다! 진정한 전사가 완성이 됐다. 우리 전사 토요 미스테리. 안 들어가네. 오케이. 오, 끝났다! 자, 증오의 키가 나왔습니다. 자, 증오의 키라고 말씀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우리 횃불 캐스트의 기본 뼈대라고 볼 수가 있죠. 오, 오케이. 학교는 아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어릴 때여가지고, 아니 왜 나는 자꾸 삼성만 나오는 거야? 이런 삼성도 아니고 이 LG도 아니고 안에 이렇게 우리가 페케링 것도 구하기 힘들잖아요. 제가 매직을 쓰고 있는데 이렇게 페케링을 크랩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블러드 링이라고 하는 건데, 루비, 최상급 루비, jewel, 매직 반지에 솔론을 넣고 돌리면은, 자, 요렇게 옵션이 희약 찬란하게 나오죠. 여기서 이제 페케가만 붙으면 되는데 페케가 붙는 것도 랜덤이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일단은 못 쓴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두 번째, 제발 페케.
와, 아니 100회가 이렇게 안 붙다니? 53피. 오. 잠깐만. 나중에 그거 잡을 때 하면 되겠네. 그거 우버 잡을 때 P랑 화염정력이 높으니까 이거는 keeping. 요거는 keeping. 이거는 캐스터 반지라고 하는 건데, 최상급 자수정에 매직 반지에 jewel에 엠룬을 넣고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요렇게. 와, 여기에 100회만 붙었으면 오늘 게임 끝났는데 형들. 제발. 오, 나왔다. 패캐링. 근데 형 오늘 이쁘다고요? 아, 자, 모너크 나왔습니다. 자, 뭐 노노작이기는 하지만은 만약에 이게 맨 땅에 나왔다 그러면은 아주 신나게 초반에 아주 잘 팔리는 거죠. 근데 지금은 물론 이제 극소량이어가지고 뭐 거의 뭐 공짜로 약간 주는 느낌이다. 오늘 또 붉은 보내시기 바랍니다. 뭐야? 오, 렘룬 나왔다. 끝났다. 자, 렘룬 나왔습니다. 시원하지요? 자, 집에 가서 접속하세요. 오, 코룬 또 나왔다. 아니, 지금 코룬 오늘 몇 개째지? 아까 코룬 나왔죠? 자, 코룬 또 나왔습니다. 오늘 코룬만 지금 두 개인가? 에탄, 아, 그쵸. 에탄도 나오고. 키 나왔다! 자, 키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이제 횃불 따기가 점점 앞으로 다가오네요. 자, 옛 나 봤나? 자, 오늘 공포키 3개 다 구했습니다. 와. 자, 공포키 3개 다 끝. 그러면은, 이번엔 징호키. 자, 징호키 한번 가볼게요. 자, 세 번 연속 한 방에 찾았어요. 자, 한 방에 증오키 다 수집 끝났습니다. 자, 한 방에 끝났습니다. 일단은 나락이 잡혀지는지 봅시다. 된다. 된다. 됐다, 됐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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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발록스피어. 제발, 제발. 와, 이놈의 해골바가지 절대 안 주네요. 안전하게 사냥하면서 갈게요. 콜불? 오! 아, 이소켓이야. 시작하자마자. 맞짱 뜨자, 그냥. 오케이. 오, 파괴키 나왔다! <laughs> 야, 럭키 가이! 일 때도 라페뽕으로 잡히는지. 웅두 형 어서오세요. 크라컨실 나왔다. 끝났다. 그럼 색이 말이냐고요? 색이 말은 아닌데, 색. 오케이, 어우. 와, 요놈. 아, 다행이다! 이제 한 개만 더 있으면 되네요.
번개가, 끝났다! 야! 야, 나올라탁에서 반지 처음 먹어봅니다. 나올라탁이 왜 처음 먹어보냐면은 아이템 더럽게 안 주기 때문입니다. 자, 요거 만약에 조단링 나오면은 오늘 졸업합니다. 요노, 잡았다, 요노. 오케이. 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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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 야, 오늘 반지를 왜 이렇게 미친듯이 주지? 이거 만약에 또 머날드링이다. 그러면은 제 랄브 터트립니다. 진짜로. 안 봐줍니다. 진짜로. 이거 이번엔 제 랄브를 안 봐줍니다. 대박 났지요. 야, 끝났다! 아니, 이렇게 오늘 무슨 일이고? 그냥 돈 주고 사는 게 낫다, 진짜. 야, 나왔다! 30만 골드짜리 나왔다! 와, 30만 골드 미친 거 아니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지금 아이템. 자, 갑니다. 거대한 도전 갑니다. 뭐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예, 제가 세팅 새로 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천상의 빛을 껴줬는데, 천상의 빛 같은 경우는 강타가 높아요. 그래서 피통을 깎는데 되게 유용하다고 볼 수가 있고, 공속도 이소켓이나 있어가지고 공속 세팅도 유용합니다. 자, 그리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기염 뚜껑을 해놔가지고 역시나 강타 치타로 피통을 깎는데 좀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갑바는 레지를 위해서 연기를 껴놨고요. 그리고 목걸이는 백운주로 스킬과 공속, 그리고 번개 저항력, 치명타까지 올려놨고, 방패는 이게 자카롬 같은 게 있으면 훨씬 좋은데 지금 일단 레지 때문에 노멀급 헤럴드 실드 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수장인데, 안수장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이제 저항력이랑 공속 때문에 껴놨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것도 있긴 한데 지금 다른 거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걸 껴놨고, 그리고 반지 한쪽은 피통이 극악으로 높은 제가 캐스터 반지를 만드는 게 있어가지고 피통 때문에 껴놨고요. 한쪽은 레지 때문에 레지링, 그리고 벨트도 레지 때문에 레지 미슬 요거 세트 벨트 그 쌍스택까지 있고, 부츠도 레지 때문에 제가 레지 부츠를 껴놨습니다. 생명력 추출이 있는 지금 완드까지 구해놨습니다. 자, 그 용변은 어차피 가서 뒤질 거니까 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지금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도 도전. 자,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뭐 쉽네? 잠깐만. 뭐야.
후원 감사합니다 람지.
후원 감사합니다, 람지. 와, 이거는. 자, 라텍을. 어이씨. <laughs> 잠깐만. 잠깐만. 빨리 이거 시체만 먹고. 시체 먹고 도망가자. 아. 아니, 시작부터 지금 난감합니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 자식 요거 씨.
형 다른 건 모르겠고 인벤의 번파참 때문에 메피한테 죽을 거 같아.
<laughs> 범파참 때문에 메피한 죽을 거야. 아, 맞다. 범파참 맞다. 범파참 빼야지. 맞다. 형들 왜 얘기를 안 해줘. 범파참 있었다, 인벤에. 와, 피가 차는데? 아, 그럼 레지를 포기하고 상한가빠를 제가 혹시나 이거 혹시나 싶어가지고 안 버려놨는데 천만 다행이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자, 우리 또 외국신 왔습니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자, 바알참 됐고. 어떤 놈이었지? 아, 요건 찾아가는 게 좀 빡세니까 요렇게 갑시다. 그러면 좀 골치 아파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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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고 빨리 먹고 도망가면 된다. 빨리 먹고 도망가면 된다. 빨리 먹고 도망가자. 빨리 먹고 도망가자. 클릭이 안 돼. 아, 클릭이 안 돼. 클릭이 안 돼. 와, 클릭이 안 돼. 야! 아니, 클릭이 안 돼, 이거. 아니, 클릭이 안 돼, 저거, 씨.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 요! 살았다! 살았다, 형들. 이건 좀 잡으면서 갈까? 일단 상황 봅시다. 한번 상황을. 아, 어느 정도 애들이 밀집도가 <laughs> 되어 있는지. <laughs> 이 밀집도 보고 갑시다. 이 밀집도 보고. 와, 이거는 뭐 한방킬이네, 잘못하면. 와, 잘못했다, 여기. 와. 오케이, 릴리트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잡고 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야? 와, 용병이, 그래, 아, 니만 와라. 니만 일로 와라. 그래. 그래, 니만 와라.
됐다. 끝났다! 야, 끝났다! 와, 나 릴리트 제일 빡실 줄 알았는데, 야, 끝났다, 이 정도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니, 제일 쉽게 잡았어요? 아니, 릴리트를 제일 쉽게 잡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릴리트를 제가 제일 쉽게 잡았습니다. 찐 대장만 남았습니다. 찐 대장. 천상의 비붓으로 오늘 도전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이제 이미 오픈을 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진짜 여기서부터는 답이 없습니다. 도전! 자, 오케이, 꼬셔왔습니다. 오케이, 꼬셔오기 성공. 자, 꼬셔오기는 일단 성공. 잠깐만. 어디 갔지? 아, 저 위에 있다. 아, 저 위에 있다. 아, 저 위에, 잠깐만, 저 위에. 아, 잠깐만. 아, 저 위에 있어. 중첩됩니다. 오케이. 와. 오, 많이 따랐어. 오케이, 됐다, 됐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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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이게. 오케이. 오. 야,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됐다! 잡았다! 끝났다! 끝났다! 자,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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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야, 잡았다! 아니, 됐네요? 아니, 되네요, 여러분들? 아니, 됩니다, 이런 걸로. 와. 끝났다, 끝났다. 자, 요런 이제 나머지 애들은 그냥 제가 유인하면 되거든요? 와라, 일로 와라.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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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이. 오케이. 야. 야, 이게 되네. 자, 됩니다, 역시, 역시. 와, 아니, 저는 진짜 이거 오늘 못 잡을 거를 감안을 하고 왔거든요? 아니, 이게 된다고? 와, 쩐다, 진짜.
자, 됩니다, 여러분들. 자, 메피 잡았으면은 그냥 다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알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면 제가 따라 들어와요. 예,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뭐 바깥에서 몹한테 둘러싸여가지고 잡을 필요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바알이 제일 쉽습니다. 와. 자, 그럼 팔라딘 횃불만 이제 나오면 되는 거지요. 오, <laughs> 이야, 이 정도입니다. 팔라딘이 이 정도입니다. 이건 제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팔라딘이 잘한 겁니다. 오케이. 나와야 되는데? 자, 이거는 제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이거는 팔라딘이 잘해서 그런 겁니다. 이런 똥 컨트롤로 잡을 수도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똥 컨트롤로도, 그리고 아이템이 이런 걸로도 잡을 수 있다는 거. 심지어 지금 레이븐링도 없어요. 얼면 그 뒤지는 세팅이에요. 그리고 지금 상악이 없어가지고 상악 갑바 지금 길가다 주웠는 거, 우연찮게 이거 주웠는 거 제가 혹시나 싶어서 놔뒀는데 이것도 신의 한 수였어요, 지금. 자, 오늘 시원하게 오늘 어떤 대물급이 나올지. 자, 맨땅으로 잡은 최초입니다. 저도 이렇게 맨땅으로 잡은 게 디아블로 20년 하면서 한 번도 없었어요. 다 풀템으로 잡았었죠. 자, 그만큼 오늘 역사적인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파란 입고 나오면 오늘 졸업입니다. 야, 이, 뭘. <laughs>